김철중의 이러면 낫는다. 오늘은 흰자위가 검게 변하는 눈질환 일 탄입니다. 김철중의 이러면 낫는다. 오늘은 눈질환을 수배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흰자위 질환을 수배했습니다. 흰자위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한양대 명지병원 안과 권지원 교수를 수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공이 외안부 전공.
네.
에? 이거 되게 특이한 거잖아요. 뭐, 뭐 전공하시는 거예요?
안과가 이제 사람들이 그 작은 눈을 뭘 또 나누냐고 많이 하시는데 <laughs> 크게 다섯 분야로 나뉘는데요.
예?
제가 보는 부위가 외안부, 그러니까 바깥에 보이는 눈의 부위, 검은자, 흰자 질환을 제가 전공했고요.
음? 음.
그 외에도 망막, 녹내장, 그리고 소아사시, 성형안과 이렇게 다섯 개로 나뉩니다.
주로 이제 다섯 개 나오는데 우리 어, 권 교수는 외안부 전공.
네. 네.
어. 주로 외안부 전공의 대표적인 질환들이 뭐가 있을까요?
많이들 아시는 거는 각막염, 결막염, 백내장 이렇게 이제 일반인들이 많이 아시죠.
예. 예. 아, 각막염, 어, 결막염. 흰자위 질환을 치료하는 거로 지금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환자가 외국에서도 온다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이 논문을 뒤져가지고 우리 권 교수가 이거를 해결해 줄 거다 해가지고 외국인 환자 오죠.
캐나다, 미국, 호주, 영국 이런 데서도 많이 오셨는데요.
와, 전 세계에서 오네.
예, 두바이에서도 오신 적 있고요.
오. 일단 그 우리 흰자위 질환을 한번 얘기해 보죠. 가장 흔하게 오타모반.
예.
이건 무슨 병이에요?
오타모반이라는 게, 오타라는 게 이 병을 처음 이렇게 이름을 지은 일본인 의사분의 이름을 따서 오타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예. 뭐 잘못 친 게 아니고, 어, 예.
네, <laughs> 잘못 친 오타가 아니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 오타모반이 뭐예요?
예, 이렇게 눈을 보시면 흰자위가 있잖아요.
네.
흰자위가 공막 앞쪽에 결막이 이렇게 덮고 있는 거예요.
그, 그 안에, 그러니까 맨 바깥은 결막, 그다음에 그 안쪽이 공막.
네. 예, 보통 흰자위라고 하면 공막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결막은 그 앞에 좀 반투명한 막이 한 번 더 덮어주는 거예요.
아, 그 공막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거예요?
공막이 이제 원래 보시면 이렇게 하얘야 되는데, 예, 선천적으로 검은 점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하얘야지. 아, 공막에 막 점이.
예. 예.
오, 그럼 되게 이상할 텐데?
그래서 심한 분들은 눈을 보면 눈이 다 검해요. 흰자위가 없이.
와, 이거 태어날 때부터 생겨?
예, 선천성 질환입니다.
와, 그러면 엄마들이 깜짝 놀랐겠는데?
네. 근데 완전히 태어났을 때부터 딱 보이는 경우보다는 한 백 일 정도 지나면서, 왜냐면 아기가 태어났을 때 눈이 너무 작아서 검은 자밖에 안 보여요.
응. 응. 아, 잘 안 보여.
예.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데 이제 눈이 커지면서 이제 흰자위가 보이기 시작할 때, 어, 희게 보여야 되는데 검은 점이 보이니까 이제 놀라서.
어, 아니, 엄청 놀랄 것 같아. 무슨 뭐 큰 병인 줄 알고 올 것 같아.
네. 놀라죠. 예.
근데 또 이거는 점 말고는 특별하게 기능상의 문제를 일으키진 않아요.
예, 맞습니다. 왜냐면 눈이라는 거는 보는 기관이니까 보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이거 왜 생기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이제 유색인종한테 월등히 많은데요.
예?
어, 아무래도 우리가 멜라닌 색소가 많다 보니까 이게 멜라닌 색소가 공막에 퍼져서 증식해서 생기는 거고, 보통 오타모반, 눈 오타모반이 있는 분들은요, 눈 주위 피부까지 같이 있는 경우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어. 아. 예. 아, 왜 그 피부 까맣게 이렇게 되는 거, 어?
예.
그럼 우리나라 이게 저, 전국 통계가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대략 몇 명?
몇 명 중에 몇 명이라고 하려면은 최소한 만 명 중에 한 명?
예. 몇 명 중에 한 명.
예.
그러면 어, 대개 이런 분들한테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수술 이걸 지울 수 있다, 언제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나요?
네, 제가 만 십오 세부터 수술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게 이제 뭐 라식 라섹 같은 것도 어릴 땐 못하고 성장이 멈춘 다음에 해야 되는 것처럼 이 수술도 이제 공막에 있는 점을 깎아내는 수술이기 때문에 너무 어릴 땐 못하고 만 십오 세 되면은 그때 수술할 수 있.
아, 예. 음. 그럼 이게 이제 그 십오 세 정도까지를 견뎌야 되네?
학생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엄청 스트레스 받았지.
예.
너 이거 뭐야? 너 이거 왜 그런 거야? 너 병, 병원 가봤어?
네.
뭐 이런 얘기 다 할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흰자에 생겨서 눈에 띄는 거지. 만약에 그 안쪽 검은 자에도 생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검은 자에, 예, 너무, 너무 정확한 말씀인데요.
예.
검은 자가 사실 우리가 검은색으로 보이는 이유가 안에 있는 홍채 때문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각막은 원래 투명한 조직인데 오타모반이 있는 분들은 홍채 색깔도 진하세요.
예.
네, 그래서 이쪽 눈에 오타모반이 있으면 이쪽 눈 홍채 색깔이 진해서 눈동자 색깔이 이쪽에 갈색, 이쪽은 찐갈색 이런 색으로 보이게 돼요.
아. 오, 그거는 나중에 홍채 색깔을 지울 수는 없는 거네.
네, 그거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어느 약간 눈동자의 색깔이 차이가 나는 거네요.
네, 근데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다 갈색이라서 아주 큰 차이는 없고요.
어.
자세히 보면 살짝.
그치, 눈, 누가 눈동자를 이렇게 막 뚫어져라, 뭐, 야, 너 색깔 차이 난다, 뭐 이런 사람은 없어.
그렇죠. 예.
예.
무슨 뭐 파란색, 갈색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그러네.
갈색, 갈색이라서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네. 미국 사람은 도 왜 파란 눈도 많잖아요. 그 사람, 오타모반 생긴 사람은 갈, 그 홍채가 그럼 진해요.
제가 백인 중에 본 적은 없습니다.
아, 이게 거의 대부분 에, 아시안하고 유색인종이야.
예. 예. 다 유색인종입니다.
그 다음에 또 흰자위 자리는 뭐가 있을까요?
결막모반이 있습니다.
결막모반.
예. 거기에도 갈색점이 이렇게 생길 수 있습니다.
아, 그거 결막모반이고 공막모반이고 어떻게 보면 흰자위에 둘 다 검게 보일 거 아니야.
네.
근데 딱 눈으로 구분하기 가능한가?
저는 이제 전문가니까 보면은 딱 구분이 가능한데요.
네. 아, 그래? 어떤 차이예요?
사실 결막은, 결막모반은 약간 갈색이고요.
아,
결막이 눈 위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안구가 움직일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느슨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검사 앞에서 이렇게 제가 움직여보면 결막은 막 움직여요, 점이. 근데 공막은 안쪽에 있는 거라서 공막모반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음. 자, 그럼 결막모반도 똑같은 원리로 생기는 거예요. 멜라닌이, 어?
네, 예, 예.
쓸데없이 거기 가서 이렇게 뭉쳐 있는 거예요.
예.
어, 그것도 아시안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유색인종에.
유색인종이 많은데요. 백인들도 꽤 있으십니다.
아, 요거는 또 백인 있어.
예.
그래, 너무 억울하잖아.
예전에 독일에서 온 환자분이 이제 백인이었는데 결막모반 때문에 저한테 와서 이제 레이저 치료 받고 가셨습니다.
어. 이야. 그 결막모반은 어, 어느 정도 생겨요?
결막모반은 공막모반보다 좀 더 흔합니다.
좀 더 흔해.
예, 결막모반은 사실 조금 자주 볼 수 있어요.
오, 이것도 태어날 때 생기는 거예요.
태어날 때보다는 요거는 후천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더 많고요.
어, 그래요? 그 후천적으로 생긴다는 뜻은 뭔가 원인이 있다는 거네?
어, 아마도 자외선이나 먼지 이런 자극 같은 게 예, 원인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음, 오, 그래.
환자분들을 여쭤보면 언제 생긴지 잘 모르겠다는 분이 많아요.
그러면 되게 환자 몇 살이에요?
이게 결막 모반이 크게 층에 따라 두 개로 나뉘는데요.
예.
또 그 깊은 모반은 어린 애들도 굉장히 많고요. 어릴 때 많이 생기고, 단순 모반이라 해서 겉에만 살짝 있는 거는 이제 나이 들어서 많이 생깁니다.
음. 자외선에 오랫동안 노출된 뭐 육십 대 이런 분들도 이런 결막 모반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육십, 칠십 대 생기면 그건 약간 안 좋은 쪽으로 의심을 해야 되고요.
예.
제 환자들 보통 이십 대에서 사십 대가 네.
예. 아, 이십 대, 사십 대. 그러니까 그 자외선이건 뭐건 그런 외부의 자극에 조금 체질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이 그게 이제 모반이 생기는 거구나.
네. 예.
그 다음에 왜 익상편이라고 왜 뭐 막 그 흰자위가 막 지저분해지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익상편이 이제 사실 한자어고요.
예.
요즘은 이제 한글 용어를 많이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군날개, 군날개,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 예? 군, 굿? 아, 한, 한글이래, 참.
군날개, 군고구마 할 때 군.
그러니까 뭐 집단? 아,
공식 한글 용어입니다.
그래요?
안과 학회에서 정한.
그래. 그거는 뭐예요, 하여튼. 그거는 많이 봤어.
많이 흔해요, 그거는.
그러네. 아, 그거의 병리적 상황은 뭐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결막, 이 흰자위 살이 검은 자로 자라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퇴행성 질환으로 이제 나이가 들면서 여기 결막에 있는 조직들이 예, 증식을 하면서 검은 자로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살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 흰자위 쪽에 결막에서 생겨가지고 홍채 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네. 각막을 침범해서 원래 흰자위에만 있어야 되는데 흰자위가 검은 자로 들어가 버리는 거죠.
침. 예. 들어와가지고. 이야, 이놈 봐라. 그건 약간 그 왜 그거 있는 환자들 보면은 약간 돌출된 느낌인데 약간 그러진 않아요?
네. 이렇게 평평하게 들어가는 분도 있고요.
어.
굉장히 이렇게 도톰하게 볼록 튀어나와서 들어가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눈 깜빡거릴 때 이렇게 걸리지 않을까?
걸리죠.
신경 쓰일 것 같은데?
예, 이물감도 심하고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눈물이 이제 여기서 생겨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익상편이 있으면 거길 피해가게 되거든요. 우리가 어디 길 가다 장애물 있으면 피해가잖아요.
이야, 그러면 눈물이 피해가서 문제가 생기나?
건조증이 심해지고요.
아, 그쪽엔 눈물이 안 닿으니까 그러니까 건조해지면서 까끌까끌해지는 느낌이 생기는구나.
예, 눈물이 안 가니까요. 예. 네, 맞습니다. 이물감. 우리가 피부도 너무 건조하면 상처 생기잖아요.
예.
그래서 익상편 주위로 상처가 또 생겨요.
그렇지. 그 당연하지.
네.
건조하니까 원래 눈물이 그걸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꺼끌꺼끌해지면서 막 상처나기도 쉽고 염증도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되는 거네.
네. 네, 보호를 못 받죠. 예, 볼록한 익상편인 경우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익상, 이게 익상편이 자라서 동공까지 오면 시야가 좁아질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잘 안 보이게 되고 더 자라서 이제 덮게 되면 아예 네.
예. 시력 잃는 거네.
와, 그 자라는 속도는 사람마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른데 사실은 굉장히 느립니다.
아, 느려요.
예, 그래서 생겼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이렇게 환자들 경과 관찰 해보면은 아예 안 자라는 분도 있고요.
네.
아주 미세하게 영 점 몇 미리 이렇게 자라기도 하시고요.
아, 아, 이렇게 저, 저, 이거, 이거는 그냥 긁어내면 되는 거예요?
어, 익상편은 이제 사실은 재발을 잘하거든요.
예, 예.
수술을 해도. 그래서 재발 안 되게 수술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내가 봤을 때 한참 다 자란 다음에 올 것 같아.
맞습니다.
예.
처음에는 본인들도 잘 모르시고요.
그러니까 자세히 안 보고 있다가, 어?
예, 예.
어느 날 이제, 어? 이게 뭐지? 하면서 이제 놀라서,
보통은 남이 눈이 왜 그래 해가지고 그때 아신다고 많이 얘기하시고요.
아, 자기 눈은 잘 안 보는구나. 남이 봐주는 게 고마운 거네.
잘 모르겠습니다.
나도 지금 보고 있어요.
이렇게. 아, 예.
어, 익상편 없네요.
아, 전 아직 없습니다. <laughs>
<laughs> 요거는 약간 연배가 있네. 환자가 있겠네.
교과서적으로는 퇴행성 질환이라고 육십, 칠십 대에 많이 생기셔야 되는데 요즘 보면 재환자들은 삼, 사십 대 굉장히 많으세요.
예. 왜 그럴까?
그리고 자외선이 사실은 가장 큰 원인으로 알려져 있어서요.
아,
적도 부근 나라에 계신 분들은 이 익상편, 군날개가 굉장히 많으시고, 우리나라 분들도 뭐 먼지 많은 곳에서 일하시거나 아니면 햇볕 아래에서 일 많이 하셔야 하는 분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자외선 하면 가장 신경 쓴 게 이제 백내장 생긴다. 어? 제일 걱정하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익상편도 완전히 자외선에 노출됐을 때 생길 수 있는 큰 질환이네요.
네. 네, 위험인자 중에 하나예요.
어, 위험이잖아요.
네, 가장 큰 위험인자로.
어. 좀 색깔 있는 점은 없어요?
검열반이라고,
검열반. 그 이름이 그렇게 쌀벌해. 검열반.
이렇게 검이 안검, 위, 아래 안검, 열이라는 게 이렇게 쫙 찢어진 걸 얘기하는데 눈이 이렇게 쫙 찢어졌잖아요.
예? 예?
에 있는 반점.
예.
그래서 이것도 한자어라서 좀 어려운데요. 이제 안검 사이에 있는 반점.
어.
그래서 이렇게 검은자 양쪽으로 노란 점이 생겨요.
검은자 양쪽으로
양 옆으로. 예, 길게 생기시는 분도 있고 동그랗게 생기시는 분도 있고.
그 노란 점이 생겨.
예, 노란색이에요. 그것도 굉장히 환자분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세요.
그것도 눈에 보이니까.
예, 이렇게 돌릴 때 딱 보이거든요.
아.
정면 볼 땐 잘 안 보이는데 그것도 퇴행성 질환이라고 해서요. 원래 이제 결막 조직이 콜라겐 조직인데 지방 조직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예.
지방이 노란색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노란색으로 보여요.
자, 그러면 이제 오타모반은 고, 주로 공막에 이제 멜라닌이 침착돼서 생기는 점.
네. 네.
네, 결막모반은 그 공막 앞에 결막에 생기는 거.
네. 네.
익상편은 이제 퇴행성으로 결막에서 지저분하게 뭔가 이렇게 자라면서 안으로 파고드는 상태.
결막, 결막이 자라는 거예요.
검열반은 노란 점이 까만 눈동자 옆으로 이렇게 딱 생긴 상태. 흰자의 건강을 위해서 해야 될 건 없나요?
눈에 흰자 위에 뭔가 점이 생기는지 아닌지는 사실 본인이 먼저 보실 수 있거나 아니면 가까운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이 예, 돌려보면서 예, 네, 의식적으로 좀 잘 깜빡이시는 게 좋고, 예, 그리고
한 번씩 한번 눈동자 돌려가면서 눈알 돌려가면서 한번 보자. 너무 가... 그러니까 어, 스마트폰 볼 때 이렇게 의식적으로 눈을 깜빡여 주는 거죠.
네.
왜 안과 의사면서 하필 굳이 이 흰자의 점을 제거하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된 거예요?
사실 저희 안과 선생님들이 그 의과대학 상위분들이 많이 가거든요, 안과를.
아우, 안과 인기 최고죠. 예.
네, 너무 똑똑하고 그 훌륭하신 분이 안과에 너무 많으셔서, 물론 다른 과도 <laughs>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예, 저만의 뭔가의 필살기가 있어야겠다.
아, 야,
네, 그런 와중에 이제 제 서울대병원에서 교수로 좀 있었는데, 네.
예.
그때 이제 굉장히 젊고 예쁜 여자 환자분이 이제 오타모반, 아까 말한 그 흰자위가 검은 점이 있었는데요. 왜 저한테 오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발 고쳐달라고 펑펑 우셨어요.
몇 살쯤?
그분이 한 스물두 살인가 정도 되셨는데, 제가 약간 공감력이 이 엠비티아이가 네, F.
어우, 어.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래도 의사가 됐는데 저 환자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야, 이건 영화인데? 영화야.
그래서 환자한테 이제 고민해 보겠다고 연락처 받아놓고 고민을 하다가 어, 이렇게 해보면 되지 않을까.
어. 예. 예.
그러니까 저도 누구한테 딱히 배운 건 아니고요.
예. 스물두 살의 눈물을 보고, 아, 이건 한번 해볼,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한 거예요?
네.
이렇게 하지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한 게 뭐예요?
그 당시에는 지금 하는 수술 방법과 약간 다르게 수술을 했는데요.
오케이. 응.
이제 안전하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점을 가려주는 수술을 좀 고안했었어요.
응?
공막을 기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돌아가시면서 안구 기증하잖아요.
예.
네, 그 안구를 모아놓았는데, 예, 예, 그 공막을 얇게 가공을 해가지고 점에다 붙였었죠.
아, 그 공막을 좀 떼서 거기다 붙여놓은 거야. 아,
근데 그게 이제 그 수술의 문제점이 공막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두 번째로는 남의 공막을 자기 눈에 붙이는 거가 좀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 깨름직해? 아, 이 면역 반응은 없어요? 거부 반응?
네, 면역반응 없습니다.
타인이네?
혈관이 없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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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러면은 벗겨내 보면 되지 않을까, 점을. 네.
아, 그 점 부위만 살짝.
살짝 아주 얇게.
이 점이라는 게 얇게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
네, 위층에만 있습니다. 네, 공막이 이렇게 있으면 위에, 네.
아, 아, 이게 아파트 십 층이라면 그냥 십 층에만 있는 거군요.
네, 구 층, 십 층 요 정도만 있는 거죠.
그, 중, 그 정도만 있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이제 벗겨내 보기를 시도를 했는데, 공막이라는 게 두께가 있어서 눈을 지지하는 거니까 너무 얇게 만들면 안 되고요.
아,
결막 제끼고 공막을 살짝 얇게 점을 벗겨내고 다시 덮고.
응. 아, 해봤어요.
네.
그랬더니,
이 결과가 저번 거보다 좀 더 자연스럽고, 일단 이 공막을 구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아, 아니, 이거 이렇게 간, 뭐 어떻게 보면 간단한 건데, 계란을 딱 세운 건데, 깨서.
네.
어떻게 그, 그 전까지 아무도 이 생각을 못했을까? 그 오타, 일본의 오타상은 뭐에 그 이 생각 안, 못했나? 발견만 하고.
네, 되게 옛날 분이셔서 아마 지금, 네.
아, 옛날. 오케이. 이게 뭐 첨단 장비가 필요한가요?
그렇지는 않고요. 그냥 완전히 의사의 손기술입니다.
손끝으로.
예, 그것만 하는 기구가 따로 있지는 않은데, 그 공막을 얇게 뜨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술기가 어려워요.
어우, 손 떨리면 못하겠다, 이거.
아, 예.
어?
그것도 있고요.
어.
네, 생각보다 어려워서 이렇게 다른 분들이 많이 물어보셔도 다른 분들이 그냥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냥 저한테 보내주시고.
야, 그 환자들이 너무 좋아하겠는데?
네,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하신 분들이 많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네, 사람들 눈을 쳐다보지 못하고 직장도 잘 못 구하겠고 면접도 모두 이렇게 눈 자꾸 이러니까 자꾸 떨어지고 이런 말씀 많이 하셨는데 수술을 받고 나서 인생이 달라졌다는 감사 편지 굉장히 많이 받아가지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시달렸겠어, 그동안에. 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아, 진짜 위대한 일을 하신 거예요.
<laughs>
어? 요거는 이제 공막에 생기는 오타모반의 케이스고, 그럼 결막에 생기는 이 모반은 결막을 제거할 수는 없잖아.
네. 네.
어떻게 해요?
네. 결막은 아까 이제 먼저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네.
예.
겉에만 있는 점이 있고 좀 깊은 점이 있어요.
예. 예.
겉에 있는 점은 그냥 레이저로 간단하게 제거합니다.
아, 그건 레이저로?
네, 외래에서 그냥 바로 제거
그거는 다른 안과에서도 할 수 있는 거네요?
많이 하세요. 네.
아, 그러니까 결, 근데 공막은 쉽게 못 건드린다.
네, 아무래도 술기가 어렵다 보니까
음, 그래서 지금 외국에서 오는 거는 요 매, 그 이, 이 공막 모반 때문에 외국에서 환자들이 오는 거예요.
오타모반이랑 그 결막모반 레이저도 많이 오세요.
어, 그건 뭐 쉽게 할 수 있다며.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흔하게 쉽게 하는데요.
어.
외국에서는 안 그런가 봐요.
아, 그래.
그래서 환자들 얘기 들어보면 사실 점이 되게 크거든요. 근데 이제 레이저로 겉에 그 상피, 제일 껍질만 딱 쳐서 없애는 거라 흉터가 안 남고 싹 없어지는데 외국에 있는 안과 의사들은 이거를 잘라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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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잘라내면은 이게 겉만 잘라낼 수가 없고 속까지 같이 잘라지거든요. 그러면 흉터가 엄청 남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거는 양성인데 잘라내면 흉터가 크게 남으니까 그냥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한대요.
그러면 그 환자들은 이렇게 와가지고 막 에, 레이저로 간단하게 탁 바뀌는 걸 보고 감탄을 하겠네.
네.
안과에서 안 된다고 한 거를 그냥 여기 몇, 몇 분 만에 그냥 싹 날려버리는 거 아니야.
네.
레이, 레이저로 그냥 싹 날려버리는 거야.
빠를 때는 한 삼 분 만에 없어요. 네.
그 아이들한테 생기는 그 왜 유피종이라고 있잖아요.
네.
검은 점들한테 이렇게 막 생기는.
네.
이 유피종은 뭐죠, 그러니까?
유피종은 이제 선천적으로 뱃속에서 이동하다 없어져야 될 조직이 눈에 이동하다 남아있는데 위치가 검은 자랑 흰자 경계 부위에.
네. 오!
네.
흰자랑 검자 그 사이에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딱 눈을 보면 여기 보통 요 아래쪽에 많이 생기거든요. 점보다는 종양, 살, 뭐 살 같은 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아, 그것도 깜짝 놀랄 일이네.
네, 굉장히 눈에 띕니다.
그러면 그것도 보통 엄마들이 몇 살 때 발견해요?
거의 태어나자마자 신생아가 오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대만 딱 보면 유피종이구나 이렇게 금방 알겠네. 예?
네, 딱 보면 그냥.
그거는 일반 의사, 안과 의사들도 뭐 다 금방 알겠네.
예, 그러니까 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 딱 보면. 어, 어. 그럼 그거는 어떻게 몇 수술은 몇 살 때예요? 그거는.
그거는 이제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수술을 하는데요.
예?
이게 눈동자를 침범하는데 이제 위에 얹혀져 있는 게 아니라 깊이 침투해요. 그래서 난시를 굉장히 많이 유발하기 때문에 이쪽 눈이 잘 안 보이게 되거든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약시 치료를 빨리 들어가야 돼서 그런 경우는 만 삼 세경에 좀 제거 수술을 해주고요.
어.
그 유피종이 좀 작고 납작한 경우는 시력에 영향을 안 주거든요.
응.
그런 경우는 이제 미용적 수술이니까 예, 할 필요는 없는데 요즘은 애들이 어린이집에서도요, 어, 제 눈 이상하고 같이 안 논대요.
아, 굳이 뭐 너무 어렸을 때 할 필요는 없다. 응.
그래서 애들이 정서적으로 너무 상처를 받아가지고, 네, 그래서 네,
받지, 받아. 그렇지, 신경 쓰이지. 그러면 하여튼 음, 그래서 요거는 다행히 다행히 좀 수술을 일, 이른 나이에 할 수가 있는 거네요.
네, 예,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거는 사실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 예, 그게 제가 수술하기엔 가장 편한 나이고요.
즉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 편해. 아니 그러면 이, 이 흰자의 부분이 파일 거 아니야? 걸쳐, 걸쳐 있으니까.
살짝, 예, 아무래도 좀 침투해 있어가지고요.
어.
그냥, 그냥, 그냥 단순히 제거만 하면은 흰자위 살이 검은 자로 또 들어가요.
예. 거꾸로.
예, 그러니까 아까 익상편이랑 비슷하게 원래 검은 자랑 흰자 사이에 있는 윤부세포라 그래서 흰자위 살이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게 경계세포가 있는데요.
어, 어.
유피종 같은 경우는 그 윤부세포가 아예 처음부터 생기질 않았던 거라서 단순히 딱 떼어내면은 이제 또 살이 이렇게 자라 들어가요.
음. 음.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보기 흉하죠. 제 원래 모토가 흰자위는 희게, 검은 자는 검게.
응. 아, 그 모토 마음에 든다.
네.
아, 마음에 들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유피종 제거하고 나면 흰, 검은 자가 희게 남거든요.
아,
고기는 살짝 검정색으로 입혀주고 흰자위 부분은 또 이제 경계세포를 좀 이식을 해줘가지고 못 들어가게 이렇게, 이렇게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건 이 엄청난 수술의 그 이런 우주가 있는 거네. 거기가 그, 그 조그만 거 안에 그냥 그 문신 얘기했잖아요.
네.
이 문신은 뭐예요?
우리가 이렇게 피부에도 문신하잖아요.
예, 예,
검은 자가 원래는 투명한 유리처럼 투명한 조직인데 뭐 이렇게 뭔가 찔렸다거나 수술을 여러 번 받았다거나 하면서 검은 자가 하얗게 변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사실 말이 검은 자지 검은색은 아니거든요.
뒤가 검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홍채가.
이 그 앞에 그 막이 검은 건 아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하얗게 되면은 거기다 뭘 넣어요?
그 검정색 염색약으로
그 염색약 거기다 이렇게 촥 이렇게 넣고.
예, 넣어줘서 그 하얀 부분을 가려주는 거죠.
야, 그것도 신기하네.
예, 그것도 만족도 많이 높으세요.
아니 그러면 그 잉크 흡수되지 않아요?
아무래도 살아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씩 옅어지긴 하고요. 각막 문신술은 이제 저만 하는 건 아니고 몇 번 분들이 하시는데 이제 아주 막 광범위하게 모든 안과 의사분들이 하시는 건 아니고, 네.
그러면 여기 흰자위에 약간 하얀 잉크를 넣으면 안 되나?
네. 공막에는 살짝 칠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결막에 주입을 하면요, 아, 이게 원하는 방향으로 가질 않아요. 결막이란 조직 자체가 예, 약간 스폰지 같이 돼서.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검은 자의 문신을 주로 많이 하는 거네요.
네.
그 다음에 주로 이런 흰자위나 이런 이 동자 수술로 하는 경우가 또 뭐가 있나요?
동자 수술 말씀드린 이제 각막 문신술이나 유피종 수술, 그리고 익상편 수술.
네. 익상, 아, 익상편은 어떻게 하죠?
익상편 수술은요, 그냥 익상편 이렇게 걷어내면 되고요.
네.
전안부 전공하신 교수님들, 의사들이랑 다 하시는 수술인데요.
아, 아, 그래요? 음,
이제 수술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각자 자기 고유의 수술 방법이 있으시고, 그 이제 수술 방법은 사실 정답이 없잖아요.
음, 음,
네, 다 자기가 하는 게 제일 좋은 수술 방법이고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니까요.
그래요?
자, 오늘은 흰자위 질환의 치료에 대해서 우리 권지원 교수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절대 치료가 안 된다고 했던 오타모반, 공막에 생기는 이 모반을 매직처럼 지우는 수술을 개발해서 지금 전 세계에서 환자가 우리 권 교수한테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모타모반이 있거나 주변에 그런 환자가 있으면 바로 우리 권 교수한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감사합니다.